자, 98쪽에 여러 가지 운동은 얘들아, 제목이 속력과 방향이 변하지 않는 운동, 그리고 속력과 방향이 변하는 운동 이렇게 나타나 있거든. 이렇게 나타나 있거든. 근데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방법대로 필기를 했으면 좋겠어. 자, 이 페이지 한번 보세요. 여러 가지 운동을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속력이 일정한 운동과 뭐가 있어? 속력이 일정하지 않는 운동이 있거든요. 그래서 속력이 일정한 운동 이렇게 적고요. 속력이 변하는 운동 이렇게 써주는 거야. 됐죠? 자, 그리고 속력이 일정한 운동은 크게 두 개로 나눌 수 있는 거야. 어떻게 구분하냐면 얘는 운동 방향도 일정한 거야. 운동 방향도 일정한 거야. 근데 얘는 밑에 놈은 운동 방향은 바뀌는데 속력은 안 바뀌는 거야. 저거 운동 방향이 바뀌는 거야. 변함. 자, 속력이 변하는 운동은 운동 방향은 변하지 않고 속력만 변하는 운동이 있어요. 여기 뭐가 있냐면 운동 방향이 일정한 거야. 그리고 얘는 운동 방향이 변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어. 그럼 둘 다 변하는 게 누구야? 제일 밑에 거고 둘 다 안 변하는 게 위에 거지. 알겠니? 그래서 이렇게 나눈 후에 이 운동들의 타이틀을 구분하면 되게 편하다 얘들아. 봐라. 운동 방향도 일정하고 속력도 일정한 운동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이걸 등속 직선 운동이라 그래. 자, 속력이 일정한데 운동 방향이 바뀌는 거 이런 거 있잖아. 내가 물체를 들고 돌려. 막 돌려. 그러면은 속력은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데 방향이 계속 바뀌어. 원운동 같은 경우. 그래서 얘는 등속 원운동이라고 합니다. 알겠지? 등속 원운동.
됐죠? 자, 속력이 변하는데 운동 방향이 일정한 운동. 어떤 게 있냐면 쌤이 여기서 지금 물체를 놔. 그럼 어떻게 돼?
떨어져요.
확 떨어지지.
네.
박살나게 떨어지겠지.
네.
아래로. 됐니? 그러면 이런 것들은 운동 방향 같은데 속력이 점점 증가하겠지. 또는 내가 뭘 던져 위로 팡! 잘 봐. 자, 이 분필을 위로 던질게. 속력이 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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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 증가, 증가. 근데 운동 방향은 계속 이렇게 움직였지.
아,
그치? 그러니까 운동 방향 일정한 거야. 자, 이런 운동은 뭐라고 하냐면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합니다. 알겠지? 자, 운동 방향이 변하고 속력이 바뀌는 운동은 뭐 졸라 많아. 배우기 싫어. 그래서 그냥 몇 가지만 했죠? 자, 내가 어떤 포환 같은 걸 던졌어. 그러면 쫙 던지면 이거 어떻게 가?
헐.
포물선. 오, 넌 포물선이라는 단어도 알아?
네.
아, 다 알아. 자, <laughs> 포물선 운동 다 아는 거야. 아, <laughs> 포물선 운동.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 째깍, 째깍, 째깍. 이거 뭐야? 오케이, 시계. 진자의 운동. 됐어? 요러하게 나타낼 수 있더라는 거야. 근데 우리 교육 과정에는, 너희들이 배우는 과정에는 좀 어떤 걸 더 많이 보자라고 했냐면 얘. 알겠어? 이거 확실히 알 수 있어야 돼. 방금 배운 그래프 따위를 통해서. 됐죠? 그게 우리 책에 있잖아. 됐죠? 자, 그러면 쌤 보세요. 아까 이런 말 했지. 합력이 0일 때는 정지 5월 무슨 운동한다?
있어.
오케이. 그러면 얘는 뭐야? 힘이 없는 거야. 얘는 힘이 제로 없는 거야. 딴 놈들 힘 다 있어. 됐죠? 그러면 쌤 봐봐. 자, 가로축이 시간이고 세로축이 속력이야. 그러면 속력이 일정한 운동은 너희들이 그래프 어떻게 그을래? 손으로 그어봐.
바뀌었지 않아요?
시간, 속력.
네.
시간, 속력. 자, 그어. 하나, 둘, 셋. 아니야?
네.
아, 아니, 가로축이 시간이고요. 세로축이 뭐야?
아니요.
속력이라고 한다면 이런 운동은 너희들 어떻게 그을래? 시작! 돼?
네.
그래서 그냥 끄면 끝나는 거야.
어,
알겠니? 타점 기록기에서 뜯어서 붙이는 건 다 Y축이 속력이라고 했지? 그래서 타점 기록기를 뒷 배경으로 넣는다면 이렇게.
이해돼? 오케이. 자, 속력 시간 그래프에서 면적이 의미하는 게 뭐였지?
이동 거리.
이동 거리였지. 잘 봐. 1초일 때 한 칸, 2초일 때 두 칸, 3초일 때 세 칸, 4초일 때 네 칸이지. 네? 그러면은 1초일 때 1, 2초일 때 2, 3초일 때 3. 오케이? 가로축이 시간이고요. <clears throat> 자, 세로축이 거리다라고 한다면 1초일 때 1, 2초일 때 2, 그어. 하나, 둘, 셋. 네? 끝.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려운 게 없죠? 자, 그러면 이제 연필을 딱 들고, 자, 너 이거 안 썼으면 나한테 뒤진다 그랬지? 다 썼어? 졸라 빠른데? 어디? 알겠어. 우마리 씨를 욕하지 마. 자, 등속 직선 운동은 줄 그어 놓으세요. 속력과 운동 방향이 변하지 않는데 너희는 뭐라고 할래? 방금 같이 배운 거잖아. 뭐 힘이 없다. 이렇게 했어. 알짜 힘이 제로다까지 쓰면 좀 더 유식해 보일 것 같은데 알짜 힘이 제로다 이렇게. <clears throat> 됐니? 됐어? 자, 밑으로 내려가 볼게. 속력 시간 그래프, 속력 거리 그래프, 그러니까 시간 거리 그래프, 타점의 기록 다 내가 설명했지. 끝! 내려가면 된다. 그렇다면 속력과 방향이 변하는 운동 중에서 자, 우리 개념 한번 볼까요? 속력이 일정하게 변하는 운동이 있어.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운동이 있거든? 거기다 제목에다가 너희들이 적어. 속력이 일정하게 변하는 운동 찾았습니까? 거기 적어. 등가속도 운동. <clears throat> 등가속도 운동. 자, 여기서 가속도라고 하는 건 무엇이냐니까 시간당 속도 변화량을 말하는 거거든. 자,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당 속도 변화량을 말하는 거야, 알겠지? 아니, 속도 변하는 정도가 이거 무슨 등이게? 오케이. 자, 이 한자 읽을 수 있지? 같을 등이거든. 그래서 그러니까 시간당 속도 변하는 정도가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하거나 속력이 일정하게 감소하는 것들이 될 수 있지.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가로축이 시간이고요. 세로축이 속력이거든. 됐니? 자, 시간에 따라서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한다. 그거 하나, 둘, 셋. 잘하네. 찌. 됐어.
응.
자, <clears throat> 시간이 증가함에 따라서 속력은 일정하게 감소하는 거야. 어떻게 할래? 하나, 둘, 셋. 어이! 어이! 자, 그래서 여기서 너희들이 잘 틀리는 게 있더라. 이거, 이거, 이거 다 관계없어. 일정하게 바뀌는 거야. 원점에서 굳이 출발 안 해도 된다. 알겠지? 자, 시간당 거리는 어떻게 바뀔까? 이건 좀 어려워서 너희들한테 많이 묻지는 않지만 우리 책에는 나타나져 있지. 자, 이거 보여줄게. 내가 보여주면 되게 쉬워. 봐라. 이 시간 1초라고 할게. 삼각형 몇 개?
음,
그러면 2초일 때 삼각형 몇 개?
세 개,
총 4개.
네 개,
3초일 때 삼각형 총 몇 개게?
어,
오! 4초일 때 몇 개게?
어, 16개,
4 곱하기 4, 16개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봐. 가로축이 시간이고요. 세로축이 거리야. 1일 때 1, 2일 때는 4, 3일 때는 9. 모양이 1일 때는 1, 4, 9, 16이면 모양이 이렇게 가거든? 2차 함수라고 선행했는 아이들은 알 건데 이런 모양이 가는 거야. 그래서 이게 시간 거리 그래프인 거야. 얘들아, 시간 거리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의미하는 게 뭐라고 했지 내가?
속력,
속력이라고 했지. 그럼 잘 봐. 그냥 이 구간의 속력 이만큼, 이 구간의 속력 이만큼, 알겠니? 이 구간의 속력 이만큼, 이 구간의 속력 이만큼 이렇게. 됐어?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니? 속력이 점점 점점 뭐하니?
감소,
시간당 속력이 점점 감소하니까 거리가 어떻게 돼? 거리가
줄어,
어떻게, 얘들아, 이건 속력은 가고 있지. 이거 잘 봐. 이거지, 내가. 보긴 왔잖아.
네,
근데 거리가 증가되면 폭이 주는 거야. 이렇게. 뭐?
봐. 이건 같은 시간 동안 거리 이만큼 갔는데 점점 점점 많이 가고 있지.
네.
얘는 같은 시간 동안 거리를 많이 갔으나 조금 조금 조금씩 감소하는 거야.
아,
알겠니? 자, 이거 헷갈릴 테니까 거기다가 뭐야? 헷갈림 주의 이렇게 써주세요. 됐죠? 자, 두 번째, 방향이 바뀌는 운동. 자, 우리 책은 방향이 바뀌는 운동으로 싸잡아 놨는데 선생님은 자, 칠판박 이렇게 모았습니다. 뭐 방향 변환, 방향 변환. 야, 이렇게 모아서 우리 책에 쫙 있는 거야. 됐죠? 됐죠? 자, 등속 원운동 가봅니다. 등속 원운동은 항상 속력이 일정하지 않아, 맞지?
네.
자, 속력이 항상 일정하고 방향이 바뀌려고 하면 조건이 있어. 이거는 적어주면 좀 딱딱해요, 이제. 미안, 오늘 갑자기 기분이 좋다. 등속 원운동의 조건. 운동 방향과 힘의 방향이, 운동 방향과 힘의 방향이 빡
아,
수직일 때야. 됐어? 됐죠? 자, 진자의 운동은 왔다 갔다 째깍째깍 째깍째깍 움직이는데, 자, 진자의 운동은 볼까? 이거 이해돼? 진자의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있는 게 이렇게 째깍 째깍 움직이거든? 그러면 주기라고 하는 걸 좀 알아줘야 되는데 이거 주기 운동이거든. 주기라고 하는 거는 제자리 올 때까지 걸린 시간이야. 됐어. 제자리에 올 때까지 걸린 시간이 주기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이거야. 1초, 2초. 주기 1초니 2초니? 2초지. 1초, 2초. 제자리 왔잖아. 그래서 봐. 그래서 명칭이 몇 개가 있는데 알면 되게 편해. 이걸 진폭이라 그래. 양 끝점에서는 속력이 일시적으로 정지되는 건 알겠지? 그지? 어디서 속력이 제일 빨라? 여기서 속력이 제일 빨라. 얘들아, 속력이 V라고 해서 보통 스피드라고 하는데 과학에서는 velocity라고 하거든. 그래서 이 V가 0, 여기 V가 0, 얘는 뭐야? V가 최대.
됐어.
V 있어요?
어? V. 대문자, 소문자임을 나타내고 싶어서. 됐죠? 자, 포물선 운동 한번 보자. 포물선 운동. 이거 얘기 안 했네. 등속 원운동 역시 주기운동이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내가 이렇게 체크해 줄게. 자, 등속 원운동. 그리고 누구의 운동? 진자의 운동은 무슨 운동? 주기운동이다. 됐죠? 자, 이제 포물선 운동은 잘 보면 무엇을 잘 묻냐면 내가 여기서 던져서 오른쪽으로 갔다라고 할게. 속력 어디에서 제로야? 어디에서 제로야?
포물선 맨 양 끝.
제로 했다가 자, 던져 올렸어. 그럼 이때 제일 빠르지.
네.
그리고 이때 올라오다가 내릴 때 제일 빠른 거야.
네.
그리고 이 양 끝점에서는 속력이 가장 감소하지.
네. 네.
잘 봐. 속력이 봐. 감소, 감소, 증가, 증가, 증가. 이해돼?
네.
그래서 위로 딱 던져 올린 거니, 연지 위로 올린 거니, 속력이 감소하다가 밑에서 최대 감소하다가 어떻게 돼? 스탑! 다시 증가야. 이해돼? 그래서 그냥 연지기로 던진 물체는 위에서 정지를 찍어. 진자의 운동 역시 최고점에서 무엇을 찍어? 정지를 찍어. 하지만 포물선으로 던진 놈은 봐. 속력이 최대, 즉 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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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소. 여기서 스탑 안 하거든. 그래서 정지는 아니야. 출제자도 맨날 묻거든. 그래서 포물선 운동은 여기서 속력이 감소는 하지만 최소이긴 하지만 속력이 최소이지만 속력이 최소이지만 제로는 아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됐습니까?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 운동에 대해서 다 봤고요. 자, 어려운 운동 있잖아. 99쪽 위에 별별 돋보기 있지? 별별 돋보기. 그 부분은 학생들이 정말 많이 힘들어하는 거거든.
알겠지? 그래서 거기는 그냥 나타만 낸 거고 쌤이 너희들을 낚아볼게요. 자, 여기서 우마리아에게 낚여보세요. 자, 봐봐. 가로축이 시간이야. 세로축이 속력이야. 됐어? 자, A가 이래. 봐. 자, 이게 A야. 이게 B야. 됐어? 자, 잘 봐. 누구에게 가한 힘이 더 커? 누구에게 가한 힘이 더 커? B일 것 같은데 B는 당연한 거니까 틀렸겠지. 이렇게 생각하겠지. 너희들이 심리전을 잘하고 있어. 어? 둘 다 힘 없지? 둘 다 등속 직선 운동이지. 힘 없는 거야 그냥. 원래부터 처음 속력이 그냥 얘가 컸던 거야. 이런 데서 너희들이 틀리는 거야. 아, 당연히 잘 봐. 당연히 시간당 속력이 크니까 봐봐. 시간이랑 거리가 이렇게 있잖아. 그치? 그럼 봐. 그럼 봐. 얘가 C고 얘는 D다라고 할게. 그러면 A는 C니 A는 D니?
A가 C,
A는 C고 B는 D겠지. 이거 너무 쉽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니? 알겠니? 자, 그렇기 때문에 이해돼? 이해돼? 자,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이런 데서 많이 낚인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문제를 연습해봐야 돼. 됐어. 잘 봐. 자, 이게 시간 거리 그래프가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시간이 아닌 시간 속력 그래프가 있어. 그러면 누구가 힘이 더 커? C가 커, D가 커?
D,
D가 크지. 왜? 시간이 많이 바뀌었으니까 이런 식으로. 됐어. 그래서 사실은 이런 여러 가지 운동에서 이렇게 비교하는 값이나 데이터 수치를 보는 값이 되게 어렵고 중요하단 말이야. 알겠니? 그래서 이걸 계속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 자, 한 장 뒤로 넘겨봐. 100쪽. 집중 돋보기. 빈칸 한번 해주세요. 이건 내가 지금 도와줄 거야. 칠판 지우고. 자, 시작해. 네. 자, 100쪽에 오른쪽 그림은 찾았니? 어떤 물체 이동거리를 나타낸 것이다. 그지? 4초 때 이 물체의 속력이 얼마인지 묻지? 근데 거기 문제에서 이건 찾았니? 이렇게 적혀 있으면 얘가 가로축 시간인데 4초 때 이동거리가 얼마니?
6,
이동거리 S라고 그냥 나타낼게. 6이면 얘들아 4초 동안 6m를 갈 수 있다는 거잖아. 그러면은 속력 얼마야?
1.5 1.5,
2분의 3이니까 1.5 m per sec다 라고 해주면 되는 거야, 맞지?
네.
자, 그 옆에 문제 한번만 볼게. A와 B는 같은 1초 때 A는 얼마나 갈 수 있니?
4m.
같은 1초 때 A는 4m 나갈 수 있고 B는 얼마밖에 못 가? 2m밖에 못 가지. 왜 그러냐면 A는 1초당 4m가 아닌 속력이 4m per sec짜리인 거고 B는 2m per sec짜리인 거거든.
네.
됐어? 자, 그럼 보자. 두 물체 속력의 비는 몇 대 몇이야?
2대
A 대 B니까 2대 1. 됐지? 비용신까지 다 풀어놓고 틀린데, 씨. 맞지? 자, 밑에 문제. 자, 가로축이 시간이고 세로축이 속력인데 이것도 4, 6이야. 똑같단 말이야. 똑같은데 세로축이 달라. 그래서 항상 시간 그래프가 나오면 Y축이 뭔지 봐야 돼. 얘는 속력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게 얼마? 4초 대 이게 얼마? 6이지. 그러면 속력 면적 구하면 되는 거야. 얼마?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6 해주면 얼마야?
12.
12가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됐죠?
24.
자, 2번은 니도 24 했냐?
네.
<laughs> 자, 얘 역시 가로축이 시간이고 세로축이 뭐니 얘들아?
속력.
속력이란 말이야? 속력인데 자, 6, 2, 4야. 그러면 얘는 항상 쪼개서 넓이를 구하는 게 제일 편해. 그러니까 얘 얼마가 되는 거야, 왼쪽 놈은?
12.
6, 2, 12, 또 4 이렇게 하면 안 된다. 2 곱하기 6 곱하기 2분의 1 해주면 6이지.
네.
그럼 답은 얼마?
12. 12, 6.
12와 6, 총 18이 됐고, 맞지? 구간은 12, 6 이렇게 된다는 사실. 됐죠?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